안녕하세요. 스마일쌤입니다. 몸도 마음도 다시 젊어지는 이곳 청춘카페에서 오늘 하루도 아주 아주 쉽고 재미있게 영어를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새해 한 해에 더욱더 건강하시고 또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 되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단어를 보시더라도, 어, 편하게 읽으실 수 있고 또 영어로 대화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네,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마음 단단히 <laughs> 먹으시고 저와 함께 열심히 올 한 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어, 파닉스에 대해서 공부를 할 예정인데요. 파닉스는 저희가 쉽게 생각한다면 영어 발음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글을 배울 때에도 기역, 니은, 디귿, 또 아, 야, 어 이렇게, 어, 각각 배우면서 합쳐서 가방, 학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 걸 배우는 것처럼 영어에서도요. 알파벳이 A부터 Z까지 총 스물여섯 개의 문자가 있습니다. 이 문자를 어떻게 과연 단어들 사이에서 읽는 것인지 그 관계를 배우는 게, 어, 파닉스인데 전혀 어렵지 않고요. 저와 함께 총 세 편의, 어, 세 강의로 나누어서, 어, 배우면 분명 여러분들 아주 아주 쉽게, 어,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공부하실 준비 되셨죠? 네. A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알파벳 대문자가 있고 또 오른편에 왼, 왼편에는 대문자, 오른편에는 또 소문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알파벳은 A라고 우리가 읽죠. A. 그리고 발음은, 대표적인 발음은 에, 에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에, 에. 네, 또 가장 대표적인 단어가 A는 apple, apple 있죠? 사과, apple. 자, 한번 따라서 읽어볼까요? Apple, apple. 네. 어, 제가 그 A의 apple 이것만 알려드리려고, 어, 하는데 더 해, 여러분들 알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참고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A가 R로도 발음이 되기도 하고요. 에, A, 어, 오 어, 이렇게 발음도, 어, 나는데 어, 여러분들 일단은, 어, A라고만 기억을 하시고 다음에 단, 여러 단어들의 예들을 살펴보면서 함께 또 연습하는 기회를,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알파벳 B입니다. B라고 하고요. 그 다음 발음은 어떻게 하죠? B, B. 우리나라 비읍에 해당이 됩니다. 어, 입술을 안쪽으로 힘껏 모았다가 B, B, 네, 이렇게 발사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목을 만져보시면 뭔가 진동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게 발음하신 게 올바른 게 맞고요. 나중에 이 B는 P 발음과 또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이 비교가 되는데 이 P를 발음할 때에는 P 해서 이 목 진동이 느껴지지 않아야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예, 또 나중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파벳 B, 이거는 대표적으로 B, B, 비읍으로 소리가 나고요. Box, box. 따라서 읽어볼까요? Box, box. 네, 잘하셨어요. 다음은 알파벳 C인데요. 이 C는 발음을 할 때 크, 어, 키역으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또 알파벳 중에 K가 있는데 이 K도 키역으로 발음이, 어, 되거든요. 굉장히 유사하다는 거, 네, 기억하시고, 어, 대표적인 단어 고양이가 있습니다. Cat, cat, cat. 네, 따라서 읽고 계시나요? 다시 한번 cat, cat. 좋습니다. 자, 다음은 D입니다. 알파벳 D라고 우리가 읽고, 자, 소문자 D 아래 보시면 디귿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이 D는 디귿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dog, dog. 여러분들 강아지 많이들 키우고 계신가요? 네, 애완동물 천만 어, 시대라고 들었는데, 네, D, dog, dog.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 E입니다. 알파벳 E고요. Small letter 저기, 네, 자, 소문자 E 아래 보면 E 이렇게 적혀져 있죠. E 발음은 대부분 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달걀 있죠? 달걀은 egg, egg. Egg 스프, 스크램블 들어보셨죠? 에그 타르트. 네, 그래서 egg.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Egg, Egg. Very good. 자, 다음은 어떤 알파벳이 나왔습니까? 네, F인데요. 이게 물고기 모양과도 비슷하지 않나요? 네, F. <laughs> 자, 어, 물고기를 영어로 어, fish라고 하는데요. 이때 이 스펠링이 F I S H입니다. Fish. 네, 이거는 이 F는 발음할 때 약간 사실 한국인들에게 있어서는 어색해 할 수 있는 발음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게 fish, fish 약간 입술을 안으로 이렇게 fish 네, 넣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fish랑 또 F와 또 헷갈리는 발음 중에 하나가 P입니다. People. 그래서 어, 한국말로 비교했을 때는 피읍이라고 하니까 어, 비슷한데 영어로 더 발음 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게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fish, fish. 네. 아, 우리 한국 사람들 약간 어, fish 이러면 좀 발음을 너무 더 굴리는 거 아니니 이렇게 눈치를 <laughs> 주는 경우가 있어서 부끄러워서 어, 오히려 어, 소심하게 발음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그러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발음을 해 주셔야 어, 외국인들이 이렇게 들었을 때 더 명확하게 들립니다. 네, 아셨죠? 자, 다음은 G인데요. G, 알파벳 G, G라고 읽고 어, 소리는 기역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go, go, 어디에 가다 라는 단어 있죠? Go, let's go. 많이들 쓰죠? Let's go, 우리 가자, 함께 가자. Let's go together. Go. 읽어볼까요? G, go, go. 네, 다음은 마지막 오늘의 어, 알파벳인데요. H라고 읽고 어, 발음은 히읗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흐, 흐, home, 집, 흐, 흐, home, home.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A부터 H까지 알파벳이 어떻게 대표적으로 발음이 되는지에 관한 파닉스를 배워봤는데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나요? 네, 수업이 끝나더라도 여러 번 이 영상을 반복하시면서 들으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네, 확신합니다. 이번 영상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두 번째 파닉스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 하루도 스마일!